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지티비의 티노입니다. 오늘은 카드게임 잘 만들기로 소문난 아미고 회사의 오 종 카드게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면서 어떤 매력들이 있고 여러분들이 접근하시기에 어떤 게 더 편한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많이 보신 게임들이죠. 바로 로보77, 그리고 젝스님트, 보난자, 카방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보타지입니다. 아마 이 보드카페에서 게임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다 보셨을 그런 게임들인데요. 우선 로보77 정말 보드카페에서 많이 즐겼던 게임인 것 같아요. 단순하게 숫자를 더해서 숫자 칠십칠을 만들면 안 되는 게임입니다. 약간 요거는 폭탄 돌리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수계산을 하다가 <laughs> 머리가 정지된 상황이 와요. 왜냐면 숫자를 계속 내면서 더해 나가야 되는데 그 더한 숫자를 말을 해야 됩니다. 근데 이때 덧셈 틀려도 생명칩을 잃게 됩니다. 구성을 보시면 이렇게 생명칩, 토큰으로 쓸 수 있는 토큰과 그다음에 카드들이 있는데요. 이거 대박이죠. 여기 칠십육 카드. <laughs> 칠십칠 부르면 안 되는데 바로 내 앞사람이 칠십육을 냈다? 그러면 한번 흘겨보고 이 새끼 <laughs> 하는 거죠. 그런데 단순하게 숫자만 있는 게 아니고 게임 중에 이렇게 영 카드라든지 아니면 마이너스 십 숫자를 빼는 카드도 있고, 그리고 역턴. 이게 그래서 최소한 삼 인 이상 하셔야 재밌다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바로 이 turn change 이 카드 때문인데요. 그리고 이제 곱하기 둘. 이건 이제 숫자 곱하기 둘이 아니고 다음 사람에게 카드를 두 장 내게끔 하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서 칠십육을 받았는데 내가 곱하기 일을 냈다. 그러면 다음 사람이 웃으면서 뭐 역턴을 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돌아가면서 먹는 게임이고, 그리고 요게 또 한 가지 재밌는 게 숫자를 하다가 보면은 까먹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그때 여러분들 알려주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어? 너 그거 틀렸어 하면은 바로 지적해서 생명칩을 떨구게끔 하면 굉장히 재밌죠. 기본 룰을 가지고 생명칩을 어떻게 하면 빼내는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하우스 룰을 통해서 즐길 수 있으니까요. 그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다음 게임은 젝스님트입니다. 이거 저 개인적으로 이 다섯 개 중에서 가장 많이 했고 또 좋아하는 게임인데요. 천구백구십육 년 멘사 선정 최고의 두뇌 게임입니다. 젝스님트, 일명 소머리 먹는 게임이라고 해서 카드들을 보시면 이렇게 카드 숫자가 있고 위에 소머리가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카드를 먹었을 때 이 소머리를 먹으면 안 되는 게임입니다. 즉 이것도 아까 로보 칠십칠과 비슷한 폭탄 돌리기의 느낌인데 이거는 폭탄 돌리기의 느낌이 조금 더 강해요. 심장이 <laughs> 정말 두근거리면서 터질 것 같은 느낌을 느낍니다. 게임은 이렇게 시작 전에 총 네 장의 카드를 중앙에 깔아놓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돌아가면서 서로 카드를 한 장씩 내려놓는데요. 이때 뒷면으로 내놓고 서로 하나 둘 셋 해서 오픈한 뒤에 이 숫자를 이 중앙의 열에다가 붙여나가는 게임이에요. 근데 이때 붙일 때는 이 중앙에 깔린 카드 기준 오른쪽으로 붙여나가는데 오름차순으로 붙여야 되고요. 이때 오름차순일 때 이십이 혹은 오십육 둘 다 붙일 수 있잖아요. 이때는 더 가까운 숫자에 붙이게 됩니다. 즉 이십이보다는 오십육에 가까우니까 이렇게 붙이게 되죠. 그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숫자를 붙이는데 중요한 거는 젝스님트가 독일어로 육은 안 돼 이런 느낌인데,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카드가 계속 붙여나갔다고 쳐볼게요. 오름차순으로. 그 뒤에 누군가가 여기 한 줄에 여섯 번째 카드의 주인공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사람. 이 사람이 바로 이 카드의 열을 다 먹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냈던 카드가 바로 새롭게 바뀌고 이렇게 가져온 카드는 소머리가 벌점이 돼서 뒤집어서 보관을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카드가 떨어질 때까지 계속 진행을 하는데, 중요한 게 소머리 하나짜리도 있지만 이런 거 이런 거 미친 소 있어. 미친 소. 소머리가 다섯 개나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정말 가져가면은 타격이 굉장히 크죠. 돌아가면서 카드를 낼 때 아 제발 나만 아니면 돼, 나만 아니면 돼 하는 기도 메타도 있고, 이게 어느 순간에 카드가 다섯 장이 다 깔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 무조건 먹잖아요. 근데 이 게임에서 재밌는 거는 숫자 낮은 사람이 먼저 움직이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면 앞 사람이 카드를 먹어주면서 내가 이 뒤에 딱 붙는 거야. 이렇게. 이런 상황들이 생기는데 그게 굉장히 짜릿한 게임이에요. 요 젝스님트는 여러분들이 한번 꼭 즐겨보시면 좋을 게임이에요. 그리고 다음 게임은 보난자입니다. 요 보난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콩아저씨 우베 로젠버그, 요즘은 이제 뭐 아그리콜라 <laughs> 이게 또 대표작이 되셨는데 원래는 보난자로 굉장히 유명한 작가님이시죠. 요거는 트레이딩을 하는 게임입니다. 카드를 교환해서 내가 콩 농사를 짓는 게임인데 처음엔 이렇게 두 곳만 있어요. 그래서 두 곳에 콩을 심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게 카드를 또 순서를 바꾸면 안 되거든요. 이 게임이 재밌는 게 보통 이제 핸들을 저는 이렇게 그립을 하라고 많이 알려드리거든요. 이렇게 하면 조금 편해서 무조건 내 앞콩을 처리를 해야 돼요. 그래서 동부콩을 심고 다음 콩은 할지 말지 결정을 할 수 있고 트레이드를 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콩을 돈으로 환산하려면 여기 밑에 보이시죠? 동부콩은 두 장이면 일 원, 네 장이면 이 원, 다섯 장이면 삼 원 이런 식으로 바꿀 수 있는데 최대 사 원까지만 바꿀 수 있어요. 이런 같은 경우는 내가 세 장이 연달아 있으니까 그냥 내가 다음에 이렇게 심는 게 낫겠죠. 나중에 밭이 없는 경우는 밭을 갈아놓는다고 해서 칠리콩을 세 장이 일 원이 되잖아요. 그럼 두 장 버리고 이렇게 뒤집어서 돈으로 보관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게임 끝날 때 이 돈 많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인데 이런 비싼 콩이 있거든요. 강낭콩 이런 거 세 개면 삼 원이 되는데 이게 왜 비싸냐면 아까 제가 불렀던 이 숫자가 이 덱에 들어있는 카드의 장수예요. 그러니까 강낭콩은 여섯 장 들어있는 거고 똥콩은 열여섯 장, 푸르데콩 얘는 이십 장이 들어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모아야 돈으로 많이 바꿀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유니크한 카드들은 트레이드할 때 조금 메리트가 있는 거고 이런 쌍콩들은 트레이드할 경우는 일 대일이 안 되고 좀 많이 트레이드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에게도 경제적 개념을 좀 키우는데 좀 도움이 되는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나중에는 뭐 밭을 또 하나 사서 이렇게 세 개로 언제 밭을 늘리느냐 전략이 좀 재밌어서 요거 안 해보신 분들은 왜 지금까지도 사랑받는 고전 명작인지 한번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한번 즐겨보시면 좋아요. 그리고 다음은 카방가입니다. 카방가는 최근에 출시된 게임이죠. 요거는 눈치 손패 털기의 게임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의 컬러가 있고 숫자가 십팔까지 있습니다. 각 색깔별로. 그리고 이걸 잘 놔서 시작이 되는 숫자인 거예요. 이렇게 놓고 카드를 잘 섞어서 나눠받고 돌아가면서 카드를 내려놓는데 요건 이제 돌아가면서 턴제로 진행을 해요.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칠, 보라색 칠이면 어느 쪽에다가 놔도 됩니다. 단 중요한 거는 놨을 때 그 왼쪽과 오른쪽의 사이 숫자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 보라색 이에서 육까지 누군가가 들고 있으면 카방가 외치면서 카드를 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냈는 카드의 간격이 좁을수록 좋은 거죠. 그래서 일, 칠이 아니라 최소한 이렇게 삼, 칠로 놓으면은 사, 오, 육 나올 수 있는 카드가 적잖아요. 왜냐면은 그렇게 카방가를 해서 누군가가 내려놓게 되면은 낸 장수만큼 제가 벌칙으로 카드를 더 먹게 됩니다. 이게 좀 손패 터는 게임이다 보니까 결국 상대편한테 카방가의 기회를 못 외치게끔 숫자를 내려놔야 되는 거죠. 또 역으로 내가 카방가로 털어버리는 그런 재미가 있는 게임이라서 육 인까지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다 보니까 단체로 즐길 만한 좀 간단한 카드 게임, 필러 게임 찾으신다면 최근에 하는 게임 중에서 굉장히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카방가도 눈치 게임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매 판마다 누구와 하느냐에 따라서 또 카드 숫자가 어떻게 세팅되냐에 따라서 고통받는 순간들이 좀 달라져요. 그래서 그런 좀 묘미가 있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사보타지입니다. 아, 이 사보타지는 정말 뭐 너무 유명하죠. 그런데 이번에 이렇게 신판으로 출시가 됐다고 그래요. 그래서 일러스트가 좀 바뀌었는데 요거는 이제 마피아 게임이죠. 어떻게 보면 역할 게임인데 광부와 사보타지로 나뉘어서 중앙에서 카드를 놓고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죠. 그리고 처음에 이 세 장의 길을 내려놓거든요. 그 중에 딱 하나만 금이 있습니다. 나머지는 꽝이고요. 그래서 잘 내려놓고 그 길로 카드를 내려놓으면서 이렇게 인도를 하는 겁니다. 광부는 길 카드를 이렇게 이어가지고 금이 있는 곳까지 이어야 되고, 사보타지는 최대한 길을 뺑뺑이 돌려서 도로 카드가 다 떨어졌을 때 금을 못 찾게끔 하는 그런 게임입니다. 또 다양한 아이템 카드들이 있거든요. 보다 보면은 이 친구 우리 편이 아닌 것 같아. 그러면은 요런 카드로 상대편 쉬게도 만들고, 그리고 우리 편이 누군가 곤란해 빠졌어. 그러면은 우리 편을 도와주기도 하는 그런 협력의 요소가 좀 담긴 게임이에요. 내가 사보타지면 bluffing도 해가지고 상대편이 그쪽에 못 가게끔 해서 게임 끝났을 때 이제 광부는 금을 찾으면 먹고요. 사보타지는 금을 못 찾게 했으면 또 점수를 먹어서 매판 진행해서 요 금카드가 많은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이에요. 그리고 사보타지 이 게임은 우선 인원이 열 명까지 커버가 되기 때문에 단체로 우리가 엠티를 간다 이럴 때는 한번 챙기면 굉장히 좋은 게임이죠. 그래서 이상 이렇게 계산과 긴장감이 있는 로보 칠십칠, 역시 폭탄 돌리기와 쫄깃한 선택, 나만 아니면 대식의 젝스님트, 그리고 경제관념과 트레이드를 이용해서 돈을 버는 보난자, 그리고 적절한 카드 선택을 이용해서 손패를 털게 되는 카방가, 마지막으로 마피아 느낌의 음모 술수가 있는 협력대전 사보타지까지 이렇게 아미고 오 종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게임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요 중에서 여러분들의 원하는 취향, 그 게임을 좋아하는 이유는 댓글로 달아주시면 보시는 다른 분들이 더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 오 종은 여러분들이 바로 코리아 boardgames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미난 게임들 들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모두 재미난 보드라이프 즐기세요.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 우바!